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부탁드립니다. 아, 저희가
예전엔 엠비씨랑 그 저희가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웠던 친구였고, 어, 지금은 어, 지리적으로 멀어졌지만 심적으로 가장 가까운 친구. 그리고 사실 같은 신세죠. 같은 신세에 있는 어, 친구, 어, KBS 본부장 성재호입니다. 그 어느 피디께서 아까 그러셨어요. 어, 왜 피디가 됐냐, 또는 우리 이제 뭐 기자 피디가 됐냐에 대해서 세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많은 기자 PD 그리고 KBS 엠비씨에 계신 우리 직원분들, 언론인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기, 있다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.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우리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김장겸, 고대영, 사장 하나 못 바꾸겠습니까? 이 사장, 고영주, 이인호, 이 사람들 못 끌어내겠습니까? 반드시 끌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싸웁시다. 찬바람이 불기 전에 KBS MBC 공영방송 반드시 다 싹 바꿔서 국민의 품으로 돌려줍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김민식 PD 바로 다음 순서였으면 참 부담스러웠을 텐데 성재호 본부장님 고맙습니다. 이천오 년에 PD수첩 방송에서 지금은 해직 피디가 되신 최승호 선배가 한 말씀이 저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. 우리가 능력이 부족해서 고발하지 못한 적은 있었어도 외압 때문에 고발하지 못한 적은 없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다. 이게 PD수첩뿐만 아니라 적어도 MBC 구성원들이라면 모두 다 가슴속에 품고 있던 이상이었고 자부심이었습니다. 물론 때때로 벽에 부딪혔고 힘들었지만 우린 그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늘 꿈꿔왔습니다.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눈엣가시 같던 엠비씨를 손보기 시작한 다음 우린 처절하게 싸웠습니다. 저들은 우리의 가슴을 무너뜨렸습니다.
세상을 바꾸겠다는 말, 저는 그렇게 거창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기자가 되겠다고 결심했을 때 제가 쓰는 작은 기사 하나가 조금이라도 세상이 나아지는 데 도움이 된다면은 그것만으로 저는 보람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. 그렇게 하게 될 수 없게 된 그 순간부터 우리는 모두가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이천팔 년 이후 저는 제작 거부 두 번, 그리고 불방 사태 한 번을 겪었습니다. 그 일로 징계도 두 번 받았습니다. 제작 거부는 외롭습니다. 차라리 파업은 납니다. 모두가 함께 일을 놓으니까요. 하지만 제작 거부는 그렇지 않습니다. 모두가 일을 하는 와중에 우리만, 나만 일을 놓게 됩니다. 저는 어떻게 하면 공정방송을 되찾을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다시 보람있게 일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저들을 몰아내고 엠비씨를 다시 국민의 신뢰를 받는 방송으로 돌려놓을 수 있을까? 늘 머리 싸매고 방법을 고민했습니다. 지금부터는 머리를 내려놓겠습니다. 서울과 지역의 천칠백 명 조합원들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약속드립니다. 싸우고 있는 동료들, 김민식 PD 그리고 PD수첩 PD 열 명, 이들을 결코 외롭게 놔두지 않겠습니다. 제작 거부가 얼마나 외로운 일인지 압니다. 모두가 함께 이제 최후의 전쟁에 나서겠습니다. 무너뜨렸던 우리 가슴을 이 싸움으로 다시 회복하고 저희의 작은 기사, 작은 프로그램 하나가 세상을 조금씩 나아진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을 그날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